초등학생 때까지는 공부 안 해도 그러려니 했는데 이젠 중학생이 되었어요. 이제는 정말 정신 차리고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중학생 자녀에게 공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간섭하지 마세요. 공부 안 해요. 재미없어요. 아, 나 공부 말고 그냥 다른 거 할 거예요. 심지어 그냥 엄마 아빠 재산 물려주면 되잖아요. 라고 아무렇지 않게 얘기를 합니다. 편의점 알바한다고? 배달하겠다고? 유튜버가 되겠다고? 넌 그게 쉬울 거라 생각하니? 너 인생을 도대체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대로 두면 평생 엄마 아빠한테 돈 달라 하고 캥거루족으로 살려고 하는 거야? 자녀가 공부를 안 할 때, 심지어 성실히 노력하는 모습조차 없이 그냥 시간만 보내며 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서 결국 못 참고 자녀를 윽박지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계신가요? 어떻게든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려고 이것 저것 사달라는 거 다 사줬는데 결국 모든 약속을 어기고 제멋대로 학원도 안 가고 학교조차도 안 가는 모습에 우라통 터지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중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 대다수가 자녀가 공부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을 걱정합니다. 저희 지원센터큐는 설립 이후 14년간 이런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모두 변화 성장시키면서 스스로 열공하는 학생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에 대한 노하우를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지원센터큐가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춘기 자녀교육TV 지원센터큐입니다. 초등학생 자녀편에 이어 중학생 자녀의 공부 포기 흐름과 어떻게 다시 공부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만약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시라면 영상 본문과 고정 댓글로 달아둔 이전 편인 초등학생 편을 시청해주시고 중학생 자녀가 공부를 안 하고 있어 고민하시는 부모님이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공부 포기 시리즈는 총 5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부 포기한 자녀에 대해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든 시리즈의 영상을 시청하시길 권장드립니다. 2010년 설립된 지원 센터큐가 14년간 수많은 사춘기 학생을 변화 성장시켜온 경험과 노하우를 꼼꼼히 정리하여 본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 자라고 성장하여 한 명의 사회 구성원으로 커나갈 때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바로 중학교 시기입니다. 아직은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있고 사고방식과 습관이 고착화되지 않은 시기이기에 변화와 성장이 훨씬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소위 중2병이라고 할 만큼 중학생 시기에 건강한 변화와 성장을 이끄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은 사춘기가 시작되며 더 이상 부모의 가치가 중요하지 않아 자녀에게 부모님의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고 또래 집단의 가치가 더욱 중요해져 소비적 쾌락에 빠져들기 너무 쉬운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소비적 쾌락을 이길 수 있는 생산적 쾌락의 구조가 중학교 시기에 반드시 안착되어야 합니다. 소비적 쾌락은 말 그대로 먹고 놀고 소비하는 즐거움이고, 생산적 쾌락은 나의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해서 얻는 성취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생산적 쾌락이 있어야만 삶의 이유를 느끼고 뿌듯해하며 자존감이 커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께서도 여행지에 놀러가 하루 종일 먹고 놀고 뒹굴거리기만 하면 무척 행복할 것 같지만 실제로 해보면 4-5시간만 지나도 오히려 무기력해지고 재미없어지면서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지고 차라리 수영을 해볼까? 주변 관광지를 가볼까? 책을 좀 볼까? 라는 마음이 드는 걸 느껴보셨을 텐데요. 바로 이게 생산적 쾌락의 부족 현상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생산적 쾌락이 부족해지면 무기력해지고 생산적 쾌락이 지나치게 부족해지면 우울해집니다. 따라서 중학교 때 한창 사춘기 시절을 보내고 있는 이 시기에 특히 중요한 건 바로 생산적 쾌락입니다. 더 이해하기 쉽게 정리하자면 나 스스로의 발전을 통한 성취가 중요합니다. 특히 지식을 체계화시키는 과정에서의 성취가 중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식을 일정 수준 이상 체계화시켜야 더 큰 재미와 성취를 느끼기 때문인데요. 게임을 더 잘하기 위해서도, 더 맛있는 음식을 맛나게 즐기기 위해서도, 심지어 도박을 더 잘하기 위해서도 지식이 더 늘고 체계화가 되어야만 합니다. 초등학교 때 배우는 재미가 중요했다면 중학교 때에는 배우는 재미를 바탕으로 성취가 누적되어야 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부모님의 관심과 애정을 끊임없이 필요로 하죠. 따라서 부모님의 지도와 훈육이 당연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4학년 즈음부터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친구들이 훨씬 중요해지고 또래 집단의 가치가 부모님보다 훨씬 중요해집니다. 친구들과 어울리며 노는 게 더 중요하고 부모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가르쳐왔던 가치보다 친구들에게 인정받는 게 훨씬 더 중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연스레 10대 문화의 특징인 다양한 소비적 쾌락의 재미에 눈을 뜨게 됩니다. 친구들과 SNS를 시작하죠. 카톡, 인스타, 틱톡, 페북. 그 안에서는 누가 더 이쁘게 보이고 멋지고 있어 보이냐가 중요합니다. 친구들과 놀다 보면 게임, 패션, 헤어, 화장, 점점 비싼 물건과 명품에게까지도 관심을 갖게 되며 친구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가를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주어지는 자극은 그간 부모님이 소중할 때 느꼈던 자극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자극적입니다. 당연히 여기에 빠져들기 시작하죠. 만약 자녀가 내향적이고 대인관계의 능력이 조금 떨어질 경우에는 오히려 자기만의 세계에 집착하게도 됩니다. 이제 점점 놀고 먹고 소비하는 소비적 쾌락에 중학생 자녀가 빠져들게 되는 것이죠. 이 소비적 쾌락에 과도하게 빠지지 않게 하며 이 유혹을 이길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하여 이뤄내는 성취, 즉 생산적 쾌락을 꾸준히 이끌어내는 것뿐입니다. 배움을 통한 발전의 재미를 꾸준히 느껴야 하는데 이 흐름을 만들지 못한 상황에서 또래 집단의 가치에 집중하며 소비적 쾌락에 빠져들면 알 수 없는 우울함과 답답함이 계속해서 쌓이게 되고 더욱더 소비적 쾌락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그렇게 놀고 그렇게 제멋대로 살면서도 때로는 우울하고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심지어 학교에서도 초등학교 때와 달리 평가가 확실해지기 때문에 생산적 쾌락을 통한 성취를 느낄 수 없다면 학교에 대한 재미와 흥미도 잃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다시 또 소비적 쾌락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이젠 단지 공부를 안 하는 걸 넘어서 게임, 친구, 문제행동, 무례, 생활 흐트러짐, 이성관계 등 모든 문제들로 부모님과 옥신각신 계속해서 부딪히게 됩니다. 공부에선 점점 더 멀어지게 되죠.
이때 많은 부모님들이 조바심을 내면서 학교만 잘 가겠다면, 학원만 잘 가겠다는 약속만 하면 사고 싶다고 노래 부르던 아이폰, 고가의 옷, 게임기, 최고 사양의 컴퓨터까지 물질 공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금방 알게 되죠. 모든 약속은 물거품이 됩니다. 사춘기 자녀는 자기가 갖고 싶었던 것들을 실컷 누리고 또다시 이런저런 약속으로 부모님을 현혹시키면서 계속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약속은 뭉개버리는 상황을 반복시킵니다. 부모님은 피눈물이 나죠. 그럼 어떻게 해야 중학교 시절의 성취, 즉 생산적 쾌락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바로 다음 세 가지입니다. 1. 황금률. 2. 배우는 재미. 3. 성취와 보상 시스템입니다. 부모님께 예의와 생활관리가 흐트러져 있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황금률을 제대로 잡아야 합니다. 황금률이 안 잡히면 자기개발의 누적, 즉 학습의 꾸준한 진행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황금률을 제대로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배우는 재미부터 잡아나가야 합니다. 배우는 재미는 할 수 있는 수준으로 관심 있는 것부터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배움의 재미는 초등학교 편, 배움의 재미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성취와 이를 확인하고 보상해주는 시스템. 이걸 만들고 매일매일 진행해야 합니다. 성취를 이루는 방법은 진행 가능한 진도, 시간, 그리고 노력에 비례한 보상입니다. 약속한 바를 다 못했더라도, 아주 조금밖에 못했더라도 한 만큼에 대한 보상은 조금씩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1. 진도. 학년보다 중요한 것은 학생의 수준에 맞는 진도입니다. 만약 중3이라고 하더라도 초등학교 5학년 것을 다시 해야 되는 수준이라면 초등학교 5학년 것 해야 합니다. 그래야 집중할 수 있고 해낼 수 있습니다. 2. 시간. 공부를 포기한 사춘기 중학생 자녀라 하더라도 지금 당장 하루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단 1분, 5분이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단 1분, 5분씩만 해도 됩니다.
부모님께서 건강을 위해, 몸매를 위해 운동을 하러 가는 걸 생각해 보세요. 헬스장에 가서, 수영장에 가서 딱 1분만 운동을 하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운동을 가기 편해집니다. 그런데 가서 운동을 1분만 하면 정말 1분만 하게 될까요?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10분, 30분, 1시간, 2시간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운동을 매일매일 해나간다? 그럼 어느 순간 운동을 안 하면 오히려 속상해지고 꼭 하고 싶어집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집중해서 공부를 하면 공부를 포기한 사춘기 중학생 자녀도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학습 시간을 늘려나가게 됩니다. 3. 하루 단위로 평가와 보상을 쪼개야 합니다. 매일매일 평가하고 보상해줘야 한다는 거죠. 또 하루 계획을 다 못했더라도 한 만큼의 보상은 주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오늘 한 약속을 다 안 했기 때문에 보상은 없어 라고 하시는데요. 수준이 낮을 때는 오히려 아주 조금만이라도 한 개 있다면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물론 다 했을 경우에 보상은 당연히 가장 커야 하죠. 따라서 보상체계는 꼼꼼하게 잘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시작만 해도 보상의 10%, 반을 하면 50%, 전부 다 하면 100%를 줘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3일 연속 할 일을 다 했다. 이럴 경우에는 보너스를 제공해줘야 합니다. 부모님도 해보셔서 아시지만 보통 1, 2일에 약속을 지키기는 쉽습니다. 근데 3일 연속은 꽤나 어렵거든요. 따라서 자녀가 3일 연속 100% 계획을 달성할 때에는 보너스를 제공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위 1, 2, 3, 즉 수준에 맞는 진도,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노력에 비례한 보상 작게 쪼개기가 잘 진행이 되면 이제는 계획, 즉 해야 할 양과 수준을 늘려나가고 높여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물질적 보상은 늘리기보단 비물질적 보상, 학생들 사이에서 인정, 축하 행사, 학생이 관심 있어하는 외부 활동 등으로 경험적인 기쁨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보상 체계는 사실 말씀드릴 내용이 너무나 많아 추후에 다시 한번 정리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황금률, 배우는 재미, 그리고 성취와 보상 시스템을 제대로 만들면 놀랍게도 공부 포기를 하고 소비적 쾌락에만 빠졌던 중학생 자녀가 다시 공부를 집중하고 더 노력해 나가며 어느 순간 꾸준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 안 듣는 사춘기 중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 꼭 아셔야 하는 중학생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성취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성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끄는 근간, 황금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중학생이 왜 공부 포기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5편에서는 초등학생, 중학생에 이어 고등학생 자녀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공부 포기 시리즈 영상을 시청한 뒤에도 말 안 듣는 사춘기 자녀의 공부 포기를 다시 해결하기 어렵다면 14년간 수많은 공부 포기 학생들을 변화시켜온 지원센터 큐에게 언제든 상담 신청해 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 마세요. 지원센터 큐가 해결해 드립니다.